해병대원 특검관철 국민이 승리한다. 자, 이번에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네, 앞쪽을 돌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고위원님, 당대표님, 네, 해병대원분들 앞쪽으로 그대로 돌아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숭례문까지 그 넘어서까지 가득 채워주신 전국에서 오신 당원동지 여러분, 지지자분들, 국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특검 관철을 통해서 온 국민이 승리하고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 이 무도한 정권에 꼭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으로 수사하라. 대통령의 수사 개입 특검으로 규명하라. 네, 다 함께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